날씨가 쌀쌀할 때 친구들과 자취방에서 끓여 먹던 고추장찌개. 저에겐 정말 잊지 못할 추억의 음식이에요. 칼칼하면서 소주 한잔 생각나는 고추장찌개 지금 시작합니다. 먼저 양념을 만들어 볼게요. 설탕 2스푼, 고춧가루 2스푼, 국간장 2스푼, 액젓 1스푼, 굴소스 2스푼, 고추장 3스푼 이렇게 넣고 잘 저어주세요. 고기는 300g 준비했습니다. 애호박 1개, 감자 1개, 대파 반단, 청양고추 2개, 양파 1개, 두부 반모 큼지막하게 썰어주세요. 고기가 냄비에 쉽게 달라붙기 때문에 식용유를 두르고 냄비를 충분히 예열한 뒤 고기를 넣어주세요. 고기가 노릇노릇하게 잘 구워지면 소금과 후추로 간을 하고 마늘 한 스푼과 썰어놓은 대파를 넣어 잘 볶아주세요. 감자에 갈색이 날 때까지 약불에서 천천히 볶아주세요. 이제 양념을 넣고 충분히 볶아주고 물 500ml를 넣은 후 감자가 익을 때까지 끓여주세요. 그 다음 애호박과 양파를 넣고 새우젓 한 스푼을 넣어 10분 정도 끓여줍니다. 애호박과 양파가 다 익으면 두부를 넣고 한 번 더 끓여주세요. 마지막으로 후추 조금 뿌리면 고추장찌개 완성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